안녕하세요, 제이리무진입니다. 오늘 보여드릴 차량은 케이에이포 카니발 구인승 하이리무진 차량이고요. 요 차 이제 뭐 순정 상태 그대로 해서 이제 요트 바닥만 작업을 한 거예요. 요트 바닥 작업을 하면 원래 이제 요 앞쪽이 이제 밑으로 파여 있는데, 이거는 뭐 하이리무진이든 아니든 상관이 없고 신형 카니발은 다 똑같이 밑으로 파져 있어요. 그래서 요 부분을 이제 평탄화 작업을 해줘야 이 위에 이제 철판을 깔고 이렇게 요트 바닥으로 롬마린 우드 걸로 해서 깔끔하게 작업이 됩니다. 이렇게 작업을 하면 기존에는 이제 순정 상태에서 작업을 하면 요 레일 부분이 여기 마감이 조금 걸리졌, 걸렸었어요, 마음에. 그래서 요걸 요번에 이제 새로 만들어 봤는데, 앞으로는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렇게 분체 도장을 같이 해서 칠할 거고, 요거는 분체 도장이 하루아침에 나오는 게 아니라 시간이 좀 걸려서 어쩔 수 없이 바로 만들 수 있는 헤어라인 스테인리스 스틸로 만들었습니다. 지금 보기엔 이런데 다음에는 이제 까만색으로 똑같이 들어갈 거예요. 그렇게 하면 이제 깔끔하게 마감이 되고, 요 부분을 이렇게 파줄 수밖에 없는 이유는 요 볼트 잡아주는 부분이 밑으로 쑥 파여 있어서 순정 상태에서 힘 밖에 볼트를 잡으려 그러면 그렇게 할 수밖에 없고요. 그 상태에서도 이제 레일이 움직여야 되니까 앞뒤로 앞뒤로 움직일 때 깔끔하게 움직일 수 있도록 마감 처리되기 위해서 이렇게 마감을 할 수밖에 없어요. 그래도 기존 거보다는 훨씬 깔끔하게 잘 마감이 됐고요. 이렇게 작업을 하면 이제 요트 바닥은 중간 부분 이 열이랑 삼 열 부분만 들어가는 거고, 일자로 평평하지 않은 부분에는 요트 바닥을 작업을 할 수가 없어요. 그래서 일 열 앞에나 이제 사 열 뒤에 같은 경우는 엠보 바닥으로 이렇게 작업이 들어갑니다. 저 앞에 있는 매트는 원래 순정에서 피오 매트 깐 거고요. 요 정도 작업을 하면 시간이 좀 의외로 오래 걸려요. 카니발이 오히려 스타리아보다. 요거는 그냥 여유 있게 한 이틀 정도 차 주신다 생각하시고 예약해 주시면 되고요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전화로 연락 주세요.